안녕하세요. 어젯밤 갑자기 종아리가 꽉 당겨 깜짝 놀라 깬 적 있나요? 잘 자고 있다가 다리가 돌처럼 굳고 발끝이 오므라들고 숨조차 조심스러워지는 그 순간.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하죠. 나이 탓이지. 칼슘만 먹으면 낫겠지. 하지만 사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야간 다리 경련은 한 가지 원인으로 생기지 않아요. 혈류가 느려지고 전해질 균형이 흐트러지고 신경이 예민해질 때 근육은 조용히 수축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지금 밤부터 근육을 살리고 회복시키고 지켜줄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은 어느 도시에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지역의 기온과 습도에 맞게 예시를 조정해 드릴게요. 근육이 진짜 좋아하는 물, 단순한 생수가 아닙니다. 근육은 전해질이 들어있는 수분을 원합니다. 하루 종일 커피, 차를 마시고 잠들기 전 물을 벌컥벌컥 마셨다면 그건 오히려 전해질을 희석시켜 신경, 근육의 흥분 문턱을 낮추는 행동이에요. 그래서 살짝만 다리를 뻗어도 쥐가 날 수 있죠. 오늘 밤부터는 천천히 스며드는 수분으로 바꿔보세요. 적게, 따뜻하게, 미네랄이 들어있는 형태로 세 가지 중 하나만 선택하고 매일 같은 시간에 반복합니다. 선택 일. 따뜻한 레몬 소금물. 따뜻한 물 이백 밀리리터, 레몬 일, 이 조각, 아주 소량의 소금, 손끝만큼. 시큼하지도 짜지도 않게 살짝 느껴질 정도면 충분합니다. 가벼운 산미는 신경을 안정시키고 소량의 나트륨은 체내 수분을 유지해 다리의 갈증을 덜어줍니다. 선택 이. 코코넛워터 일, 일 희석 백에서 백오십 밀리리터 정도면 충분합니다. 자연스러운 칼륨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당분은 낮춥니다. 선택 삼. 미지근한 채소 수프, 단호박, 당근, 샐러리 등으로 소금은 최소로 간을 해주세요. 혈류를 따뜻하게 열어주어 특히 다리가 잘 차가운 분들에게 좋습니다. 물 마시는 방법이 더 중요합니다. 한 번에 들이키지 말고 십 분 동안 천천히 조금씩 마셔보세요.
물이 몸속으로 스며들도록 훈련하는 겁니다. 그리고 꼭 잠들기 세 시간 전 안에 마시기. 이렇게 하면 야뇨증 없이 전해질도 안정됩니다. 쥐가 올 듯 할 때 따뜻한 레몬물 한 모금이나 묽은 피클 주스 한 모금이 경련을 잠시 끊어줄 수도 있습니다. 혀의 신맛 수용체가 척수 반사 신호를 잠시 차단해 근육의 과흥분을 멈추게 하는 원리예요. 모든 분께 통하지는 않지만 쥐가 올라오기 시작할 때 작게, 빠르게, 일찍 시도해보세요. 바나나도 좋지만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호박씨 이십에서 이십오 그램을 요거트에 불린 아몬드 십이에서 십오 알, 해바라기씨 십오에서 이십 그램과 카카오 가루 약간. 당분은 적고 흡수는 느리며 근육에 조용한 에너지와 마그네슘을 공급합니다. 저녁 식후 육십에서 구십 분 후가 가장 이상적이에요. 잠자기 전엔 종아리 펌핑, 발목 팔자 돌리기, 따뜻한 수건으로 마무리하세요. 마그네슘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신경의 전달을 안정시키며 혈관 수축과 이완의 균형을 맞춰줍니다. 커피, 땀, 스트레스 등으로 마그네슘은 쉽게 소모됩니다. 그래서 자극에 더 민감해지죠. 매일 저녁 한 줌이 근육의 바닥을 다시 튼튼히 만들어줍니다. 영양제는 사람마다 달라요. 악사잇 형태는 속이 불편할 수 있고 글라이서네잇나 신네잇는 비교적 순합니다. 용량, 칼륨, 칼슘의 균형, 혈류 상태도 영향이 큽니다. 기본은 음식으로 채우고 필요하면 이, 삼 주 정도 속이 편한 제형으로 짧게 테스트해보세요. 그 기간 동안 쥐 빈도와 수면 깊이를 체크하세요. 오늘 밤 실천 루틴, 이십 시 삼십 분 저녁 식사 마무리, 이십일 시 삼십 분 따뜻한 레몬 소금물 이백 밀리리터 또는 코코넛워터 희석 백에서 백오십 밀리리터를 십 분간 천천히. 이십일 시 사십오 분 종아리 펌핑 삼십에서 사십 회, 발목 팔자 돌리기 삼십 초, 따뜻한 수건으로 종아리 감싸기 일 분. 이십이 시 화장실 다녀오고 취침 준비, 머리맡에 레몬물 오십에서 팔십 밀리리터 비상 한 모금 준비. 쥐가 올 듯할 때 한 모금 마시고 숨을 길게 내쉬며 천천히 누워보세요.
사 초 들이마시고 육 초 내쉬기, 삼 회 반복. 근육은 당신의 호흡 리듬을 따라갑니다. 피해야 할 것들, 잠들기 직전 물폭음, 잠 잘 오라고 술 한 잔, 너무 신맛이나 짠맛의 레몬물, 매일 다른 방법으로 바꾸는 것. 몸은 안정성을 좋아합니다. 한 가지 루틴만 꾸준히. 낮 동안 한 자세로 오래 앉지 않기, 삼십 분마다 일 분 서서 종아리 펌핑 십오 회, 발목 팔자 십오 초. 에어컨이나 선풍기 바람이 다리에 직접 닿지 않게 따뜻하고 느슨하게 유지하기. 일 화 정리. 첫째, 잠들기 세 시간 전 전해질 수분. 둘째, 경련 올 듯할 때 산미 한 모금 응급 스위치. 셋째, 저녁 육십에서 구십 분 후 마그네슘 한 줌 루틴. 오늘 밤 그대로 따라 해보세요. 내일 아침 종아리의 가벼움을 느끼실 겁니다. 다음 이 화에서는 잠들기 직전 한 모금과 가벼운 단백질로 밤사이 근육이 스스로 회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구독 눌러두시면 새 영상 알림이 갑니다. 야간 다리 경련으로 고생하는 분들과 꼭 공유해주세요. 오늘부터 바뀔 수 있습니다. 하루하루 가볍고 단단하게.